안녕하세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오늘은 한국전기설비규정 234.6 점멸기의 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점멸기, 보통 우리가 스위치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이러한 스위치를 하루에도 우리는 수십 번씩 사용합니다. 아마 방에 불을 켜고 끌 때, 그리고 화장실에 불을 켜고 끌 때, 꼭 집뿐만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어떤 상업시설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사무실 같은 곳에서도 일반적으로 조명을 제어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점멸기인데요. 관련된 규정에서 어떻게 적용되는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지켜야 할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봄으로써, 아, 이런 작은 스위치 하나에도 이렇게 관련된 규정들이 명확하게 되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한국전기설비규정 234.6 점멸기의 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점멸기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 설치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점멸기는 전로의 비접지 측에 시설하고 분기개 배기의 배선용 차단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것을 점멸기로 대체할 수 있다, 대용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 무슨 뜻이죠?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비접지 측에 설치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단상은 여러분, 비접지 측, 즉 전력선과 그 다음에 접지 측, 이 중성선이 있다는 것을 아시죠? 그 중에서 전력선 측에 스위치를 연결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이런 형광등 조명할 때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것 중에서 keyless 소켓이라든지 receptacle과 같은 것을 설치할 때는 이 규정을 꼭 지켜야 안전한 전기 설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배선용 차단기를 시설하는 건데요. 배선용 차단기를 만약에 스위치로 시설하고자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반드시 우리가 적절한 상황을 잘 안정적으로 구성을 해서 이것이 스위치로도 대용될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 옥외 설비 같은 곳에 보게 되면은 이 배선용 차단기, 즉 배선 차단기로 스위치를 대체해서 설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이제 첫 번째 1항에서 이야기하는 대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조건에 부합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노출형의 점멸기는 기둥 등의 내구성이 있는 조형지에 견고하게 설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점멸기라고 하는 것, 스위치는 이렇게 벽면이라든지 기둥 같은 곳에 설치하게 되므로 반드시 헐렁헐렁하거나 아니면은 약하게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강력하고 견고하고 튼튼하게 설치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점멸기를 조영제에 매입할 경우는 벽에다가 이제 이렇게 넣는 거죠. 자, 이렇게 매입할 경우에는 다음 중 어느 하나에 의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입형 점멸기는 금속재나 혹은 난연성 절연물의 박스에 넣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이 사용하는 이런 집 안에 있는 점멸기들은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박스가 철제형 박스도 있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재, 합성 수지제 박스도 있게 됩니다. 자, 이것은 바로 난연성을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점멸기 자체가 그 단자 부분 등에 충전부가 노출되지 않도록 견고한 난연성 절연물로 덮여 있는 것은 이것을 벽 등에 견고하게 설치하고 방호 커버를 설치한 경우에 한하여 가에 관계없이 박스를 생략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적절하게 우리가 난연물질로 덮여져 있거나 아니면 방호 커버가 되어 있다면 이 첫 번째 이야기한 것처럼 어느 특정한 박스에 넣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예외 규정을 이야기하고 있죠. 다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방호 커버는 벽 내의 충진재가 접촉할 우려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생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규정들이 중간중간에 있는 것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욕실 내는 점멸기를 시설하지 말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여러 개의 방 구역이 있는데 그 중에 유일하게 이 방 밖에 스위치가 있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맞아요. 바로 욕실입니다. 욕실 안에는 가급적 우리가 점멸기, 즉 스위치를 설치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이것은 스위치뿐만이 아니라 콘센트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전 시간에는 콘센트를 설치하더라도 어쩔 수 없다면 우리가 방적형 콘센트를 설치해서 전기적 안전성을 확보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스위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급적 스위치를 설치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다만이라고 돼 있죠. 241.14의 규정에 따라서 할 때는 예외로 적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자, 이때는 어떤 내용이냐면 이거는 바로 소세력 회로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사용전압이 60V 이하가 될 때는 우리가 욕실 안에다가도 점멸기를 설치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들을 제외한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욕실 안에는 스위치를 설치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가정용 전등은 매 등기구마다 점멸이 가능하도록 할 것. 다만 장식용 등기구가 있어요. 샹들리에라든지 혹은 스포트라이트, 간접 조명, 보조 등기구 같은 것. 이런 것들은 최근에 집 안에, 즉 건물 안에 인테리어용을 위해서 보통 거실이라든지 방에도 많이 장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 평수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복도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복도에도 이런 장식용 조명들을 많이 설치하고 있죠.
자, 이런 등기구나 발코니 등기구는 예외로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가정용 전등은 매 등기구마다 점멸이 가능해야 된다. 무슨 뜻이죠? 보통 우리가 등기구 하나마다, 즉 조명 하나마다 점멸기를 하나씩 설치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각개 점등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보통 가정용 조명기기의 경우에는 불필요한 개소의 전등이 점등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명기기마다 스위치를 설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죠. 이런 원칙이 지켜져야 에너지 절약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유효한 접근이 되게 되는데요. 이런 조명을 우리가 바로 부분 조명이라고 하게 됩니다. 국부 조명 설비, 일부만 이렇게 집중해서 밝히게 되는 국부 조명 설비, 즉 전시관이나 미술관이나 박물관과 같은 이런 조명 대상에는요, 개별 조건에 따라서 우리가 군으로 점멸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여섯 번째입니다. 공장, 사무실, 학교 상점 및 기타 이와 유사한 장소의 옥내에 시설하는 전체 조명용 전등은 부분 조명이 가능하도록 전등군으로 구분하여 전등군마다 점멸이 가능하도록 하고, 그리고 태양 광선이 들어오는 창과 가장 가까운 전등은 따로 점멸이 가능하도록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음의 경우는 예외로 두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일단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곳에서는 부분 조명이 가능하도록 회로를 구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도가 충분히 이렇게 유입되는 곳 중에서 주광, 즉 햇살이 들어오는 곳, 자, 이런 곳이 만약에 창 가까이에 있다면, 자, 이런 곳의 조명기기는 실내 조명기기와 반드시 구분해서 필요에 따라서 점멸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만약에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과 햇빛이 잘 들어오지 않는 곳이 똑같이 스위치로 불이 켜지게 된다면 이 낮에 햇살이 잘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에너지를 낭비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반드시 따로따로 부분 조명이 되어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예외로 두고 있다. 이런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외로 두고 있는 것 한번 보죠. 첫 번째, 가, 자동 조명 제어 장치가 설치된 장소. 두 번째, 극장, 영화관, 그 다음에 강당, 대합실, 주차장, 기타 이와 유사한 장소로 동시에 많은 인원을 수용해야 하는 특수한 장소. 다, 등기구 수가 일렬로 되어 있고 그 열이 창의 면과 평행이 되는 경우에 창과 가장 가까운 전등, 창과 가장 가까운 전등, 즉 태양광선이 직접 들어오는 곳에서 창과 가장 가까운 곳은 별도로 우리가 부분 조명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평행이 될 때를 조금 다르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라, 광천장 조명 또는 간접 조명을 위하여 전등을 격등 회로로 시설하는 경우, 보통 우리가 격등 제어라고 해서 아주 긴 복도에서 가끔 볼 수 있는데요. 긴 복도에서 스위치를 하나 켰을 때는 1, 3, 5, 7, 9 이렇게 홀수등이 켜지고, 두 번째 등을 켰을 때는 2, 4, 6, 8, 10 이렇게 짝수등이 켜져서 부분적으로 우리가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을 격등 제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제어를 바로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 건물 구조가 창문, 이 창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창문이 아니라 태양광선이 들어오는 창문을 말하는 겁니다. 햇살이 들어오는 창문이에요. 이 건물 구조가 창문이 없거나 공장의 경우에는 제품의 생산 공정이 연속적으로 되는 곳에 설치되어 있는 전등을 말합니다. 보통 우리가 생산시설일 때는 에너지 절약도 중요하지만 생산 활동이 원활하고 그 다음에 효율이 조금 더 높이 되는 것을 더 우리가 바람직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반드시 부분 조명 제어를 하지 않아도 이해해 주는 곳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7항이에요. 연숙을 제외한 객실수가 30인 이상. 자, 여기서 관련된 내용은 바로 관광진흥법과 그 다음에 공중위생관리법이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정하고 있는 관광숙박업 또는 숙박업을 이야기합니다. 즉, 객실수가 30실 이상인 호텔이나 여관의 각 객실의 조명용 전원에는 출입문 개폐용 기구 또는 집중 제어 방식을 이용한 자동 또는 반자동의 점멸이 가능한 장치를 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타임 스위치를 설치한 입구 등의 조명용 전원은 적용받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 파랑도 조금 비슷한데요. 같이 가볼게요. 다음의 경우에는 센서등 그리고 타임 스위치를 포함하는 겁니다. 타임 스위치라고 하는 것과 센서 등은 조금 다릅니다. 타임 스위치라고 하는 것은 일정 ON을 누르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켜졌다 자동으로 꺼지는 이런 스위치를 우리가 타임 스위치라고 하고요. 센서 등은 여러분 많이 사용해 보셨겠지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인체 감지 센서, 사람이 움직일 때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켜지는 센서가 있고, 또 하나는 주광 센서라고 해서요. 빛을 감지해서, 빛의 크기를 감지해서 보통 이제 가로등 같은 곳이나 아니면은 옥외에 설치되어 있는 전기 조명 시설일 때에는 어둠을 스스로 감지해서 불을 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바로 우리가 주광 센서라고 부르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것을 설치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가, 관광진흥법과 공중위생관리법에 의한 관광숙박업 또는 숙박업에 이용되는 객실에 입구 등은 1분 이내에 소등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 혹시 저랑 같이 전기기능사 공부하신 분들은 아주 많이 외웠던 조항일 겁니다. 그냥 이 시험을 위한 내용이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한국전기설비규정에서 정하고 있는 내용들이었어요. 두 번째, 일반 주택이나 아파트 각 호실에 있는 현관 등은 몇 분 이내에 소등되어야 될까요? 맞아요. 보시는 것과 같이 3분 이내에 소등되어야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숙박업에 사용하는 객실의 입구 등에는 인체 감지 점멸형이나 아니면 일정 시간 후에 자동으로 소등되는 조도 자동 조절 조명기구를 적용하고 필요에 따라서 재감지 기능, 다시 한번 감지되더라도 동작하는 이런 재감지 기능을 가진 센서를 설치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곳의 현관에는 인체 감지 점멸형 또는 일정 시간 후에 자동으로 소등되게 되는 조도 자동 조멸, 조도 자동 조절 조명기구를 적용하고 필요에 따라서 인체 재감지 기능을 가진 센서를 설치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엔 이제 9번째 항을 보죠. 가로등, 보안등 또는 옥외에 시설하는 공중전화기를 위한 조명등용 분기회로에는 주광 센서를 설치하며, 이 주광 센서라고 하는 것이 빛의 여부를 감지해서 이 또 다른 조명기구를 켜는 것이 우리가 주광 센서라고 이야기했었죠. 이런 주광에 의해서 자동 점멸하도록 시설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로등, 보안등, 그리고 공중전화기에 있는 이런 등 있잖아요. 이런 곳에는 반드시 우리가 주광 센서가 부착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듣고 여러분, 요즘에는 보기 어렵지만 공중전화기 부스가 있잖아요. 그 공중전화기 부스를 한번 잘 관찰해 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한쪽에 주광 센서, 즉 빛의 여부를 감지하는 센서가 반드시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설치되어 있는 것이 그냥 AS 차원에서 설치된 게 아니라 이렇게 관련된 규정에서 이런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다만 타이머를 설치하거나 집중 제어 방식, 이제 제3의 공간에서 이 관련된 것들을 집중 제어하면서 우리가 중앙 제어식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다면 이럴 때에는 역시 주광 센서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렇게 예외로 두고 있습니다. 다만이라고 하는 것은 예외를 둔다는 뜻이죠. 10번 국부 조명 설비는 그 조명 대상에 따라서 점멸할 수 있도록 시설해야 된다. 역시 설명하고 있고요. 마지막 11번은 자동 조명 제어 장치의 제어반은 쉽게 조작 및 점검이 가능한 장소에 시설하고, 그리고 자동 조명 제어 장치에 내장된 전자회로가 있다면, 자, 이것은 다른 전기 설비의 기능적이나 혹은 전기적 또는 자기적으로도 영향을, 즉 장애를 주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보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스위치의 경우에도 아무 곳에나 설치하거나 아니면은 내 마음대로 이것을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관련된, 즉 점멸기와 관련된 규정에 따라서 스위치를 설치하고 이용하고 유지 보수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맞아요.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일상에서 그냥 쉽게 지나칠 수 있는 것들도 관련된 규정들을 한번 우리가 배워본다면 조금 더 주변에서 바라보는 전기 생활이 더 재밌어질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내용 한번 잘 학습해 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